전수식 할 때 바로 선수들 개인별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청농장 그 좋은 거 이거 이거는.
하면은 다 같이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Okay, President will will speak first and then everybody follows. Fighting, okay? 자, 회장님.
자, 장애인 청소년
화이팅!
여기 와서
대한민국 선수단 하나, 둘, 셋! 둘, 셋! 화이팅!
끝날 때까지 다들 건강하시고 최선을 하는 모습이 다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기대합니다. 승리합시다. 예.
Let's hear it for Korea, everyone! Playing as one, moving as one, living as one, the one becomes many.
하나 둘 셋 외치면 같이 컷, 테이프를 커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Now we officially open the Korea House. Please give them a big hand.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어, 우리 참전 용사께서도 오셨지만은 우리 육이오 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And the Koreans are very grateful to the state for, you know, Canada.
Canada, to call Canada home, and to allow Canada to reach our full potential as a nation. As the Paralympics.
공로상 박성인 빙상연맹 회장, 귀하는 한국 스포츠 발전에 커다란 예, 이 상패를 드립니다. 여러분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로피와 부상으로 백만 원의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박성인 빙상연맹 회장, 저희가.
어? 또한 개인적인 어, 역경을 이기고 극복한 우리 박재범 군이 또 우리 장애인 체육회와 맥락을 같이 하고 또한 장애인들도 이러한 정신적인 극복을 해서 우리 세계가 하나 되고 더불어 함께 잘 사는 세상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시금 세계에 나가서 우리 박재범 군이 크게 성공하고 또한 어, 우리 장애인 체육도 많이 홍보해 주시는 그런 큰 일꾼이 되기를 바라면서 함께 잘 사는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 딱 훌륭한 사람 되시기를 바라요. 인, 인. 아, 야, 우리 박재범 선생 때문에 우리 나도 스타가 된 게 보이다. <laughs> 야, 요즘 왜 손이 이리 차노? 아, 그래. 건강해. 자.
예, 다음은.